자, 수, 추가 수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건은 마무리됐는데 추가 수사들이 몇 개 있어요. 어허, 이거 뭐야. 이거 별 세 개 모아놨는데 별 세 개가 바로 나가, 나가겠는데? 어, 맞아. 직접 찾으시면 되지 않나요? 에이, 뭐. <laughs> 존스 반응 봐봐. 야, 빨리, 빨리 찾아주고 끝내자, 우리. 안 되겠다. 이런 건 빨리 그냥 빨리 찾아주고 끝내버려야지. 일단은 여기 수- 식당 뒷문 가서 쌍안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뭐 다 완료한 곳이니까 우리 존스랑 함께 가자. 음, 확성기, 오케이. 일단 부서진 쌍안경 찾았고, 이것도 딱 보니까 내가 고쳐서 줘야겠네. 고압전선 경고가 있고, 여기 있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아, 선풍기. 선풍기가 안 보, 여기 있고. 야, 잡지가 뭐야, 잡지. 아, 이게 잡지. 아하. 아, 어차피 여기는 별을, 얻- 별도 얻을 수 없으니까 사- 틀려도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야, 내가, 내가 박살낸 것도 아니고 내가 왜 고쳐야 돼? 아, 별도 없는데. 음, 일단은 뭐, 쌍안경부터 고쳐가지고 이거부터 마무리 해버리죠. 와우, 이거 뭐야, 이거. 완전 박살났는데? 어, 야, 이거, 여기. 어, 어우, 좋아요. 복원됐죠? 야, 근데 망원경이 이렇게 복원됐다고 해도 망가졌는데 잘 보일라나? 그래. 응? <laughs> 아, 존스야, 장난이야, 장난. 아, 존스 이거 요즘 외로, 많이 외로운가 봐요. 음, 나 빨리 돌려주도록 할게요. 자, 할머니. 저희가 쌍안경 찾아왔습니다. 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깨진 적이 없다는 듯 돌려드리는 거죠, 이렇게. 독사문신한 녀석들이 많아졌다고요? 어허, 큰일 났어, 이거. 존스 큰일 났어. 존스, 장가 다 갔어. <laughs> 존스, 철벽 보세요.
오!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건, 이건, 이건 감사합니다. 햄버거 맛있게 먹을게요. 아, 존스 바로 주랭랑 쳐버리죠. 이그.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비프 웰링턴이랑 대화 한번 나눠볼게요. 얘는 날 또 왜 불렀을까? 코르데로라고 독사포 두목? 어, 나는 잘 모르고 존스가 알 거야. 어, 무슨, 무슨 일 있나요? 어, 일단은 돈 문제 같은데 여기에 독사파 라이터를 두고 갔다. 근데 이걸 들키면 마르코니한테 죽으니까, 아니, 혼나, 혼나나 봐요. 그러니까 저한테 도와달라는 것 같은데, 예, 일단은 가가지고 그 독사파가 놓고 간 그 라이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 우리 존스랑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보기엔 상대파인데 그걸 성- 상대파 손님을 받은 것 같아. 일단은 빨리 찾아볼게요. 일단 라이터 바로 보이죠? 이거 라이터 있고, 독사 휴대폰. 아우, 아주 가뿐하죠? 아, 일단은, 아, 처음 보는 사, 처음 보는 녀석인데 지문을 채취해야 한다. 뭐 범죄자는 뭐 신원을 확보해 해두는 것도 나쁘진 않죠. 일단은 그런 독사파 라이터를 한번 조사해 볼게요. 지- 뭔가 지문이 나오는지 어디 한번 보자. 조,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의 처음엔 안 나와. 잘 찍지 않는 이상은 잘 안 나오더라고. 오! 이렇게 한 번에, 뭐 한두 번에 걸리는 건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음, 일단은, 증, 이 사람에 대한 신원을 확보했고, 그러면 이제 이 라이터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와, 이거 지문 분석하는데 또 세 시간이나 걸리네. 일단은 세 시간 놔두고, 어, 그 다음으로는 우리 콜린 스톡스. 이 사람도 날 불렀는데 한번 왜 그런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네가 불러서 온 건데. 아, 맞다. 네가 불러서 온 게 아니고 가처분 명령서를 주러 왔단다. 화내지 마요, 화내지 마요. 왜 이렇게 화를 내, 사람들이. 뭐 예술은 무슨? 야, 이것도 범죄야, 범죄. 맞아. 어, 존스 말 한 번 잘하네. 자, 이제 사진 다 폐기 처분합니다. 어, 우리가 가져갔었나?
어, 일단은 뭐 한 번 더 조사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 영사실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영사실. 뭔가 더 숨겨놓은 여자들 사진이 있나? 우리 존스. 다른 분들 다 퇴근하셔가지고 우리 존스랑 함께 갈게요. 여러분은 절대 남의, 사- 남의 얼굴을 이렇게 사- 찍거나 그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금고가 있어, 금고. 일단 금고에 뭔가 수상해. 뭔가 금, 금고가 새로운 단서가 될 것 같군요. 팝콘, 종이학? 씨디. 잠깐만. 잘 안 보이네. 즉석사진. 마술 지팡이. 옷걸이. 일단은 또 금고 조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laughs> 일단은 금고를 한번 가서 열어봅시다. 봅시다. 뭐가 들어있는지. 저분이 안 열어준다면 강제로 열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건. 다음은 금고를 조사해볼게요. 어디 보자, 뭘 숨겨놨나 볼, 한번 볼까요? S. S가 이거 팔이구나. 팔 엘, 팔, 이거 팔이오다, 이건. 그렇죠. 이거, 이거는 칠, 칠 에이, 이건가? 어우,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구, 어, L, 이건가? 아우, 아주 좋아요. 참 쉽죠? <laughs> 아, 또 이거 뭐 조사하는 거 아니야? 진짜 별을 엄청 쓴다. 별을 미리 많이 모아두기 잘했어. 일단은 금고 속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 어, 다 여자 사진에 막 돈, 뭐 계약서. 음, 이게 아마도 그 사진을 찍었던 필름들이겠죠? 으흠. 아, 그래? 아, 뭐, 그래, 조세 네가 알아서 해, 치우도록 하세요. <laughs> 에이, 그, 존스 이거 수총각이야, 수총각. 너무 외로움을 많이 타는 우리의 조- 수총각 존스. 음, 일단은 콜린스랑 대화 다시 한번 나눠야겠죠? 이 필름에 대해서.
음, 이게 마지막이, 마지막에 알았죠? 어, 야, 짭새라니. 이거 모욕죄입니다, 여러분. <laughs> 벌금 딱지 바로 날려버리네요. 어, 나, 나한테 돈이 들어오네. 여러분은 절대 남의, 어, 남의 모습을 사진 찍거나 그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자, 한번 <clears throat> 지문 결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살바토르 이 사람과 지문이 나왔었는데, 네, 일단은 지문 등록이 완료됐고요. 아, 독사빠 라이터도 넘겨줘야 하는구나. 한번 라이터를 한번 어떻게, 라이터는 뭐야? 어, 일단은 비프 웰링턴이랑 한번 대화 나눠볼게요. 라이터를, 아이고, 라이터를 찾았으니까, 음, 존스가 다른 사람 걱정도 하고, 어, 존스가 따뜻한 사람이었네요. 오, 삼만 이천 원짜리 블루 플-, 플라밍고 티셔츠. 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드디어 이렇게 해서 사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음, 드디어, 드디어 마-, 완료됐네요. 일단 새로운 사건이 생겼는데, 어, 이거를 열려면 별은 일단 충분한데 아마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어, 자, 다음 사건은 이십사 시간 후에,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